하나님의 밭, 하나님의 집, 당신은 하나님의 동역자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 말씀 묵상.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린도전서 삼 장 구 절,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이 말씀을 중심으로 묵상해 보겠습니다. 이 말씀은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 가운데 나옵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는 분열과 다툼으로 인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바울을 따르고 또 어떤 사람은 아볼로를 따르며 서로 다투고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모든 일꾼은 단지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일 뿐이며 진짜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 하나님의 집이다. 이 표현은 참으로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혼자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그분의 사역에 동참시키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맡은 일은 결코 작거나 의미 없는 일이 아닙니다. 그분의 밭에서 일하는 농부요, 집을 세우는 건축자입니다. 코리 텐 붐과 그녀의 가족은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네덜란드에서 유대인을 숨겨주다 발각되어 결국 강제 수용소에 갇히게 됩니다. 그녀는 라벤스브리크라는 악명 높은 수용소에서 지내며 매일 절망과 죽음의 그림자와 싸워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절망적인 곳에서 그녀는 성경 한 권을 몰래 숨겨와 읽으며 같은 방의 다른 여성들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찬양을 드렸습니다. 수많은 여성들이 그 말씀을 통해 회복되고 눈물 속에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코리는 훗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그곳에서 하나님은 나를 통해 당신의 사역을 이루고 계셨습니다. 코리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동역자였던 것입니다. 그 절망의 수용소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밭은 자라고 있었고 하나님의 집은 지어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도 어쩌면 라벤스브리크처럼 메마르고 척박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동역자다. 내가 네 삶 속에서 일하고 있다. 오늘 하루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며 충실히 감당해 보세요. 직장에서의 친절한 말 한마디, 가정에서의 따뜻한 기도, 교회에서의 섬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밭을 가꾸는 손길입니다.